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자, 주간 단위로 바이오 TOP10 주간 상승률 1위였고요. 지난 한 주 이제 개인들 순매수 1위 종목이었습니다. HLB. 자, K항암제 첫 번째 미 FDA 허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HLB죠. 자, Pdufa goal date 오늘 기준으로 D-31일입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 TOP10 이제 이 테마 이제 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구성 종목 중에서 HLB가 주간 단위로는 이제 한 8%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구성 종목 중에서는 가장 상위로 올라왔죠. 이 종목이 이제 뭐 케어젠이 5%, 셀트리온이 2%, 제약이 1%, 나머지는 7위부터는 이제 마이너스권이잖아요. 그래서 자, 이런 어떤 흐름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수급상으로는 코스닥에서 주간 개인 순매수 1위가 HLB입니다. 금액으로 보시게 되면 1317억 정도 개인들이 매수를 했어요. 예, 주간 단위로. 그 다음에 이제 HLB 제약 같은 경우에도 한 280억대 매수를 했고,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217억 정도 매수를 하면서, HLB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84억 쪽으로 지난 한 주 이제 HLB 쪽에 어떤 개인들 순매수 흐름들이 많이 일어났다. 반대로 이제 외국인 쪽에서는 이제 수요일 이제 빼고 나도 계속 이제 기관들도 그렇고 외국인들 매도가 계속 나왔거든요. 그래서 HLB 쪽에서 1172억 정도 매도가 나왔고, 제약 쪽에서도 283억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생명과학 쪽에서 이제 195억, HLB 이노베이션에서도 이제 한 61억 정도. 전반적으로 이제 HLB 쪽에 이런 흐름들의 매도가 나왔던 부분들은 뭐 공매도에도 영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크로 변수에서 금리 단 영향이 이제 제약바이오라든지 이런 2차전지 성장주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런 수급 흐름이 또 주간 단위로 좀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K신약 value 관련되어서 과거에는 FDA 관련되는 부분에서 좀 상징적인 의미였다면, 최근에 이제 K 신약 관련해서 FDA 허가 이후에도 이 매출 관련되는 부분이 의미 있는 어떤 성장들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올해 이제 성장 관련되는 기대감들이 높은 HLB 입장에서도 단순히 허가가 아니라 best in class를 노리는 어떤 흐름이 있습니다. 작년도 이제 FDA 전체 허가된 약물이 한 55개 정도 되었거든요. 이 중에서 그 표적항암제 관련되는 부분들이 가장 뭐 많은 편이었고요. 올해 1분기에도 지금 3월달까지 9개 정도의 이제 신약을 FDA에서 허가를 했습니다. 이 중에 이제 뭐 휴젤도 좀 들어가 있는데요. 휴젤의 이제 뭐 보툴리눔 톡신 레티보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2월달에 다섯 번째로 이제 FDA 허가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이제 국내 쪽에서 FDA 허가받은 약물 중에서 가장 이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이제 SK바이오팜의 엑스코프리입니다. 이 뇌전증 치료제 관련해서 2020년도에 이제 초기 이제 분기로 보면 뭐 수십억 단위 정도였다가 2022년도에 이제 1692억보다는 작년도에 한 2700억대, 올해는 이제 한 4천억대 정도 되니까 상당히 이제 의미 있는 어떤 이제 매출 증가를 실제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FDA로부터 허가받은 신약들의 질이 국내 쪽에서 허가받는 부분들이 이제 좀 달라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허가 대기 중에 어떤 파이프라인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상당히 좀 기대가 있는 상태죠. 국산 신약 최초로 FDA 허가 항암제 영역 관련되는 부분에서 허가 가능성을 좀 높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K신약 관련되는 부분에서 제약바이오 대항해 시대라는 이제 뭐 제약의 보고서를 통해서 차기 이제 글로벌 주자로 뭐 HLB를 뽑고 있는 어떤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림에서도 뭐 볼 수 있듯이 FDA 최초로 이제 허가받았던 것은 이제 팩티브입니다. 요 당시에도 저도 좀 기대가 하는데 생각보다 팩티브 허가 관련되는 과정이 여러 이제 그 스토리가 많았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팩티브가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팔리질 않았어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뭐 동아ST라든지 SK케미칼, 뭐 SK바이오팜, 그 다음에 한미약품, 그 다음 짐펜트라도 이제 작년에 신약 개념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작년에 알리글로. 그래서 최근에 이제 허가 받아 있는 약물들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의미 있는 어떤 부분들이 이제 SK바이오팜의 이제 엑스코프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뭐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기대되는 HLB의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들도 이제 5월 16일이잖아요. 오늘 기준으로 지금 D-32일이고요. 그래서 허가 시점으로 본다라고 하면 HLB가 지금 가장 앞서 있습니다. 예상 시점은 5월 16일이 골 데이터가 이제 5월 16일이고 보통 이제 마지막 날까지 가가지고 최근에 허가 받는 경우는 지금 거의 없거든요. 대부분 뭐 보름, 뭐 한 달, 심하게는 뭐 두 달인데, 그러면 이제 이번 주에 이제 한 달 안쪽으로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카운트다운이 이제 뭐 들어가는 이제 실질적인 어떤 시점이거든요. 이런 부분의 어떤 기대감이 높이고 있는 거는 결국 약이라고 하는 것에서는 임상을 통한 데이터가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2022년도 ESMO에서 발표되었을 때 이 CARES 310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OS 값과 OS 값이 이제 22.1개월로 소라페닙 대비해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를 했고요. 그 다음 PFS 값도 5.6개월로 3.7개월보다 길었고, 2차 지표인 ORR이라든지 DCR 관련되는 부분들 좋았죠. 그래서 작년도에 조금 이제 리스크로 뭐 이야기되었던 중국 바이오 관련되는 우려도 이제 10월달 말에 이 준시바이오의 PD-1 이제 그 면역관문 억제제 관련해서 비인두암으로 허가를 받으면서 중국계 이제 면역항암제 관련되는 부분, 여기에 대한 어떤 허가의 어떤 리스크도 지금 없어졌고, 이 이후에 이제 뭐 베이진사의 티슬레리주맙 관련되는 허가도 나오면서 이 캄렐리주맙의 어떤 이제 허가 관련되는 부분에도 뭐 특별하게 지금 문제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뭐 기존의 어떤 리스크는 이제 계속 이제 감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우수한 어떤 약효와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안전하기 때문에 이제 최종적인 허가 과정에서 first, mid cycle, late cycle review meeting에서도 특별히 지금 문제가 없었고, 뭐 자문위 개최 요구라든지 Q&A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어떤 순탄한 어떤 프로세스는 상당히 이제 이례적일 만큼 굉장히 순탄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결정까지 한 달 남짓 남았던 어떤 흐름이죠. 차트 흐름을 통해서 뭐 이 부분을 살펴보게 되면 최근에 이제 4월달 들면서 결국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은 매크로 변수에서는 금리 인하 관련되는 부분이죠. 미국의 이제 CPI라든지 PPI, 그 다음에 이제 고용지표 이런 부분들이 연착륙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지표들이 많기 때문에 연준 위원들이 서둘러서 금리 인하를 하기보다는 계속 이제 지켜보겠다 이런 뉘앙스 나오면서 기존 3월 달에서 6월로 바뀌었다가 6월에서 지금 이제 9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요 부분의 영향과 지금 이제 이란하고 이스라엘 관련되는 이 국지적 지정학적 리스크로 이제 유가라든지 환율 이런 부분들의 매크로 변수와 이 변동폭 관련되는 부분이 시장을 압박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어떤 부분을 극복할 만한 FDA 허가 관련되는 재료는 뭐 이런 부분들을 더 압도할 수 있는 어떤 재료이기 때문에, 자, 지난주의 흐름에서는 강한 상승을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이제 4월 초에 4월 2일에 화요일 날 숏 스퀴즈 유지 가격을 일단 종가상으로는 지키지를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high wave candle이 나오고 난 다음에 5일 안에 안정적인 어떤 양봉을 못 만들면서 좀 더 이제 빠져서 MDD 기준으로 30% 넘게 어떤 조정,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하단 피보나치 라인에서 눌림목 가격 정도에서 강한 반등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일단은 이제 여기 라인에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면서 flatten 형태로 지금 일단 옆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화요일이라든지 목요일, 금요일 결국 이제 5일 이평선에서 추가적인 하락은 막고 이제 일단 이제 금요일 날 양봉이 나왔는데, 결국 이제 차트상으로는 이 플랫형에서 지금 이제 추세를 돌리기 위해서 21이평과 파라볼릭자는 이제 10만원 부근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95,000원권의 어떤 회복과 이 부분을 돌릴 수 있는 어떤 양봉들을 만들어내면서 가격 조정은 이제 나와서는 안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차트 흐름이 1월 달에 이제 캄렐리주맙의 그 실사 관련되는 부분에서 폼 483 관련된 리스크로 여기까지 밀렸을 때하고 위치는 비슷비슷해요. 차트 모양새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양봉 내고 5일선을 하면서 이제 이런 어떤 이제 거래량이 동반되는 윗꼬리가 나왔습니다만, 요런 어떤 흐름이 나오면서 이제 그 추세를 돌리면서 1월달 이제 고점을 넘어가는 패턴이 나오면서 이제 그 뒤로 거의 한 3개월 정도 추세 흐름이 이어졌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그 뒤로 다시 이제 요 구간에서 이제 상방에 대한 어떤 유지냐, 좀 더 이제 플랫형으로 가느냐, 뭐 이런 흐름인데, 여기서 이제 돌리기 위해서 이번 주에 21이평선과 파라볼릭자의 가격이 있는 이 구간에 대한 어떤 도전들 흐름을 이제 수급의 압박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추가 하락을 막으면서 일단은 지지 흐름을 요 9만원대 부근에서 했고, 이 95,000원대 흐름을 회복하면서 좀 의미 있는 부분들은 결국 이제 11만원, 뭐 10만 5천원, 요게 이제 가장 강한 숏 스퀴즈가 유지되는 어떤 가격인데, 이게 지금 이탈되었고 빠르게 회복하지는 못했습니다만, 이런 구간에 갈 때 이제 가장 이제 강하고, 요 구간에 들어가야 이 3월 26일 날 이제 올려놨던 12만 9천원대 요 고가를 넘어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중요한 어떤 가격의 포진들이 이제 이 구간들에 밀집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들을 이번 주에 수급의 압박을 이제 지난 한 주에는 외국인들이라든지 프로그램이라든지 현물 쪽에서 많이 있었습니다만, 이 부분들을 극복해낼지를 잘 챙겨보면서 한 주간 보셔야 되는 흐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또 내일 오후에 또 IR이 또 인천에서 있습니다. 이제 이런 어떤 부분에서 노이즈가 될 만한 부분에서는 회사가 이제 여러 부분을 통해서 계속 이제 업데이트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다시 반전의 어떤 모습들을 이번 주에 만들어낼지, 이번 주가 이제 들어가면 이제 30일 안쪽이고 다음 주 되면 이제 이 부분들이 더 강해지는 어떤 국면이기 때문에 차트도 여기서 이제 돌릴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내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중심으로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기간인 만큼 무료카톡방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자로 참여 남기시면 입장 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